여러분 중에 손이 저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이 꽤 계실 겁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피가 안 통해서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약국에서 혈액순환 개선제를 사다가 드시죠. 대부분 효과를 보시지 못합니다. 손이 저린 가장 흔한 이유는 혈관이 아니라 바로 신경이 눌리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서 여러 군데서 신경이 눌릴 수가 있는데 가장 흔한 곳이 손목이고 그 다음이 목과 팔꿈치입니다. 손목에서 신경이 눌리는 경우를 우리가 수근관증후군 또는 손목터널증후군이라고 하죠. 손목터널 증후군의 증상으로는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저리면서 밤에 자다가 깨고요. 또 심해지면은 손가락 끝마디에 감각이 떨어지면서 물건을 잡기가 어둔해집니다. 그리고 더 심해지면은 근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손을 쓰기가 힘들어지죠. 더 중요한 거는 이 증상이 목 디스크 등 다른 질환의 증상과 유사하기 때문에 다른 질환으로 오진돼서 엉뚱한 수술을 받는 경우가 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근관 증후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이 제일 중요하겠고요. 그 치료로는 증상이 경미한 경우엔 약물치료, 주사치료 등을 해볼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간단한 수술로 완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